자, 문제 볼게요. 자, 실수 전체 집합을 R, 복소수 전체 집합을 C라고 했고요. 자, 집합 X가 R 또는 C가 될 때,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i, 자, X에서 X로, 자, 이렇게 되는 함수가, 미분 가능한 함수가 상수함수가 될 필충 조건으로 옳은 것을, 아, 필충이 아니죠. 충분 조건으로 옳은 것을 고르고 이유를 설명하시오 라고 했죠. 자, 여기 지금 조건이 나와 있는데, 뭐 조건 자체는 같아요. 지금 정의역과 공역이 실수인지 복소수인지 이렇게 다르게 나와 있는 거죠. 자, 기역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은 지금 자연수 n에 대해서 그만큼 미분해서 0의 미분계수가 다 0이라고 했죠. 자, 이런 예제를 생각을 해볼게요. 이건 뭐 기본적인 예제라 정확하게 조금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여기 F1. 자, F1을 이렇게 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F1을, 자, 여기는 실수에서 지금 실수로 보내지는데, 자, 임의 x에 대해서 함수 값을, 자, 이렇게 정의를 해볼게요. 2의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자, 얘는 x가 0이 아닐 때. 자, 그리고 x가 0인 경우에는 0으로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얘는 어떤 성질을 가지게 되냐면요. 얘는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여기는 f1의 n번째 미분에 0을 대입해준 값이 0이 나온다. 자, 이건 뭐 기본적이고 잘 알려진 내용이에요. 뭐 기본적이라고 해서 뭐 계산이 쉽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계산 굉장히 복잡한데 어쨌든 얘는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자, 그런데 여기는 봤더니 지금 기역 성질을 만족하는 거죠. 자, 성질을 만족하는데 여긴 지수함수이기 때문에 0이 아닌 값에 대해서는 지금 모두 다 함수값이 양수. 자, 0에선 0인데 0이 아닐 때는 양수가 되니까 상수함수는 아니겠죠. 자, 조건을 만족하지만 상수함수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역은 일단 틀린 얘기고요. 자, 니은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니은번. 자, 니은번 조건 똑같아요. 단지 정의역, 공역이 다 복소수로 바뀐 것만 다른 상황이죠. 자, 여기서 정리를 하나 생각해 볼 건데, 자, 여기서 정리. 자, 어떤 정리가 있냐면, 이제 복소함수에서는 이런 내용이 있죠. 자, F, 그냥 F라고 할게요. 자, 얘가 G 마이너스 G0 R에서 해석적. 자, 해석적인 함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해석적인 함수가 있는 거고요. 모든 점에서 이제 해석적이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얘는 FG. 자, 여기와 여기와 시그마 n이 0부터 무한대까지 n팩 분의 fn, 여기서 g0 대입하고 g 마이너스 g0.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준 이러한 멱급수가 원래와 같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어디서 같아지냐면 얘는 지금 얘는 g 마이너스 g 0 r 인 모든 g에 대해 얘가 성립한다.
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해석적이기만 하면 얘는 지금 이런 내용이 성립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F2는 뭐라고 했냐면 여기 F2는 지금 미분 가능이니까 모든 복소수에서 미분이 가능한 거죠. 복소평면 전체에서. 자, 복소평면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한 거니까 어떤 점을 잡아도 이 점의 적당한 근방, 사실 아무거나 생각해도 상관이 없겠죠. 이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하니까 이 점에서 해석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얘는 이 r을 그냥 임의의 값으로 자꾸 무한대로 보내고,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임의의 z에 대해서도 이제 성립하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얘는 지금 임의의 복소수 z에 대해서 얘가 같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우린 특별히 z0가 얘는 0인 상황이잖아요. 자, 0을 대입해주면은 지금 이 값이 0이 되는 거죠. 0. 자, 그러면 전체, 여기도 0이 되고 sum을 해도 0이 되니까 얘는 모든 복소수 z에 대해서 함수값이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니은은 참인 내용이 되는 거고요. 자, 같은 조건이지만 실수 복소수가 이렇게 다른 성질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번 볼게요. 자, 디귿번은 실수일 때, 자, f3가 n분의 1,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자, 이런 값에 대해서 함수값이 다 0이 되면은 그러면 이제 상수함수가 될 것인가를 물어보고 있죠. 자, 그런데 일단 뭐 대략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주면, 자, 얘는 지금 여기 0이 있고 여기 1이 있고 2분의 1이 있고 3분의 1이 있고 계속 줄어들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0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대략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지금 여기서 0이 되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함수를 대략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건 직관인 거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함수를 만들 수 있는지, 자, 우리가 해석학을 잘 보셨다면 이런 비슷한 예를 보신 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디귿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디귿번. 자, 여기서는 그 F3를 이렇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실수에서 실수로 보내지는데, 자, 이렇게 정의를 해볼게요. 자, 여기는 임의의 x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x제곱 sin x분의 1, x는 0. 자, 얘는 사실 조건을 만족하지 않아요. 얘를 살짝 변형을 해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일단 어디서 0값을 가지게 되는지를 볼게요. n분의 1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어때요? N분의 1은 0이 아니니까 여기 들어가면 n제곱이 될 거고 여기는 sin n이 되겠죠? 자, sin n 값은 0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지금 f3 n분의 1이 0이 된다는 얘기 잘못된 거고요. 자, 여기를 좀 바꿔줄게요. 자, 여기 1이 아니라 파이라고 바꿔주면 어떻게 되나요?
파이라고 바꿔주게 되면은 얘는 지금 f3, 자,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는 f3 n분의 1, 자, 이 값을 대입해주게 되면은 자, 여기는 n분의 1 대입해주면 n제곱분의 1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sin n분의 1이 뒤집어지면은 n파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n파이는 0이니까 이 값은 0이 되는 거예요. 되죠? 자, 그래서 얘는 어때요? n분의 1을 대입해 주니까 얘는 0이 됐는데, 자, 그런데 얘는 상수함수는 아니죠. 얘는 상수함수는 아니죠. 자, 그래서 디귿도 틀린 내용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미분 가능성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뭐 생략할게요. 이거 뭐 잘 알려진 내용이니까. 0이 아닐 때는 그냥 미분 가능한 함수들의 그 합성이니까 미분이 되는 거고요. 자, 그냥 그 0에서 미분 계수는 정의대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은 여기서는 미분 계수가 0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됐고요. 이제 리을번 보도록 할게요. 리을. 자, 리을번을 살펴볼 텐데, 자, 리을은 자, 똑같은 조건이에요. 자, 정의역 공역만 복소수로 바뀐 거고요. 지금 n분의 1이라는 값을 대입했을 때 0이 되면은 얘가 상수함수가 될 것인지. 자, 여기도 정리를 하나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 자, 복소함수는 굉장히 좋은 성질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자, 니은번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서도 이런 내용을 생각해 줄 수가 있는데, 자, D를 얘를 열린 연결 영역이라고 할게요. 집합이라 하자. 자, 우리가 열린 연결 집합을 보통 영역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여줍니다. 자, 어쨌든 뭐 정확하게 열린, 열려 있고 오픈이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연결, connected. 자, 열린 연결 집합 D를 생각을 해줄 텐데, 자, F가 지금 F라는 함수가 F가 D에서 해석적이고요. 해석적이 되고, 자, 그리고 이제 어떤 수열과 점을 가지고 올 거예요. 지금 D에서의 수열 GN과 그리고 G0. 자, 여기서 이제 한 점을 가지고 올 거예요. 자, 여기 좀 쓸 게 많은데 어쨌든 GN에서 수렴하게 되는 거예요. 이 값으로 수렴하게 되고요. 자, 이렇게 될 때 이제 두 개가 있어야겠네요. 아니면 뭐 0으로 해도 상관없고요. 지금 이렇게 돼서 자, 만약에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여기서 fgn 이 값이 0이 되면, 자, 이제 이 수열에서 0이 되는 거잖아요. 수열에서. 자, 그러면은 얘는 f는 항등적으로 0이 된다. On D에서. 되죠?
자, 열린 연결 집합이 있고요. 그리고 f라는 함수가 D에서 해석적이 되고요. 자, D에서의 수열 GN과 그리고 이 수렴값도 여기 들어가 있어야 돼요. 어쨌든 D에서 수열과 D에서의 점을 가지고 왔는데 얘는 여기에 수렴을 하게 되는 거고, 자, 그 수열에서 지금 함수값이 다 0이 된다면은 이 f는 D 전체에서 0이 되는 거예요. 되죠? 자, 그러면 어때요? 지금 F5는 얘는 지금 복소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한 상태고요. 자, 그럼 얘가 열린 연결 영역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값은 C에 들어가는 수열이 되고 0도 C에 들어가는 값이 되는데 n분의 1은 0에 수렴하는 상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값들이 다 0이 되니까 얘는 항등적으로 0이 된다라는 거예요. 복소수 전체에서. 자, 그래서 리을번은 지금 F5는 얘는 그 치역이 0인 상수함수가 돼서 얘는 이제 충분 조건이 되겠죠. 자, 그래서 리을도 맞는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실수에서는 모두 다 틀렸고 복소수는 둘 다 참인 이런 내용이 됩니다.